혼자 잘 처먹네. 서핑할 준비 됐나?
아, 지금 체력 관리가 중요하기 때문에.
내 니 한 번도 못 일어선다. 얘 내 손모가지를 건다. 갑니다. 장진호, 그 뒤에 할 거 없으면 계란 좀 깔아. <laughs> 보고 있어, 계란 삶아 먹은 거. 주세요. 계란 겁나 잘 삶은 거 봐. 진짜 잘 삶았어. 아, 사람 많다. 윤우야 안녕. 많이 무서운가?
윤우야, 누나 봐봐.
윤우야. 아, 귀여워. 퐁. 삼촌이 사온 양고기.
누나야.
와우. 아, 아이고 잘한다.
맘마 맛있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. <laughs>
윤우 윙크.
윙크. 윙크. 윙크.
안 먹으니까 완전 남발.
아니 안 바래. 엄마 해봐, 엄마. 우와. 우와. 어떻게 해야 돼?
맘마 맛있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.
와우. 조심하세요. 신라면이야?
응.
싹 정리하고 갑니다. 아, 날씨 좋다. 날씨가 막 지기네. 갑자기 해루질이 하고 싶은걸?
해상고?
수직이네. 이게 산, 바다. 바다. 산, 바다다. 하나, 둘, 셋. 산 가고.
원래 유튜버
이게 뭐야?
아이고.
됐나? 이래 하는 거라? 보경사라는데요, 보경. 어. 양옆으로 물이다. 시원하다. 힘들어. 저기 멧돼지 한 마리 걸어가네.
찝찝하다 벌써.
비 오듯이 쏟아지, 비 오듯이.
나도 많이 흘렸다.
아, 당신 옷 젖은 거 봐.
같은 데로 가면 저까지 간다고? 완전 지린다, 여기 풍경.
시원하다. 아직도 20분이 남았어. 문수봉이 아니라 삼지봉입니다. 아까 20분 남았다 했는데 1시간 20분 남았어. 아, 너무 힘들어. 야, 1시간 20분 가겠나?
아, 졸리면 발 닦고 가 자라 임마.
저 새끼 봐라. 어디?
나 소름 돋아.
어디 길에?
바로 옆에 이래가 여기 가 있을까? 가자.
나 못 가. 나 진짜 못 가. 천천히 천천히 옆에 잘 봐.
뭐 움직이는 건
저거 아니야?
아니, 하지 마. 재미 들렸나 저 새끼.
아, 여기였나? 아, 누나 뱀 이렇게 무서운 거야?
야! 아, 존나 웃겨. 야, 지랄. 야, 나 무슨 신들린 줄 알았다, 야. 야, 소리 질러. 야! 뱀 도망가게. 왜? 왜? 왜?
어이, 좀 하라.
아, 너무 예쁘다.
빨리 햄버거 꺼내봐라.
시간 동안 미친 듯이 올라왔습니다. 삼지봉. 자, 먹자 이제. 꺼내라. <laughs> 빵 맛있나?
응.
그래, 나는 우리 훈숙이나 먹어야지.
홍숙이야, 홍숙.
<laughs>
응?
남쪽 지방만.
우와. 와, 찌기네. 드디어 물이 보인다. 다 왔어, 얘들아. 야, 우리 진짜 몇 시간 얼마나 내려왔냐? 미친 듯이 내려온 것 같은데?
말. 어디 가노 저거?
다리가 이렇게 밑으로 있잖아.
엉덩이가 살짝 뒤로 빼. 아니면 손을 봐봐. 이렇게 정말 나 눈 해. 아니! <laughs> 누나 한번 봐봐. 지금 봐봐.
가자.
그래.
아, 햇빛 이거 짱이다.
그니까 예쁘다. 짱이다. 아니 춥지. 진짜 어느 정도인지 안 당긴다.
완전 중국 같아, 중국 같아.
어, 맞지? 박하사탕?
아니, 눈깔사탕.
눈깔사탕? 와, 커피 잡수세요 무료. 카누 있다, 카누. 말랑카우도 있어?
어.
대박. 마음껏 잡수셔도 됩니다. 쩔어.
크리스마스나
와, 진짜 좋다. 자, 살아서 왔습니다.
아, 끊길 것 같은데.
집에 갑니다잉.
안녕.
She calls me day and night. I'm sorry, girl, you just don't make me feel right. I never meant to make you cry, you were right. Just leave me be, I'm not gonna put up a fight. And every time
자, 뭐라고? 올 이번 여름방학 뭐?
베스트.
베스트?
It's never what it feels like, just throw me into.